네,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성도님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를 성령 충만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어, 제가 자꾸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예배 인도를 하면서 뭔가 계속 어색했는데 어, 마스크를 벗고 있다는 것이 저한테는 굉장히 어, 어색했던 것 같습니다. 뭔가 덮고 있어야 이제는 안정감이 느껴질 정도로 이 마스크가 너무 이제 생활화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한 가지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행복하십니까? 아, 할렐루야. 네, 이렇게 내라는 답변이 너무 반가운 것 같습니다. 어, 그 살아가시는 게 사실 저는 궁금한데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오래 살진 않았지만 어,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이 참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어, 예전엔 더 그랬고 지금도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떤 문제를 안고 살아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정말 평안해 보이는 사람도 알고 보면 여러 가지 문제로 어, 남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문제로 아파하고 또 혼자 끙끙 앓으면서 기도하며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어, 고난이라는 게 사실 거창한 게 아닙니다. 내 손톱 밑에 가시가 남의 부러진 다리보다 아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지나고 보면 아무 일도 아닌데 남들이 봤을 때는 에이, 그게 무슨 고난이야, 그게 무슨 상처야, 그게 무슨 아픔이야 할 정도로 사소한 일인데 그 당사자에게는 너무 큰 아픔으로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의 주님 붙들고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문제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느냐, 어떻게 마음 먹느냐가 우리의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일 장 말씀을 보았습니다. 십일 장 전체를 다 우리가 봉독하기에는 너무 길어져서 십오 절까지만 함께 교독했습니다. 오늘 말씀의 이야기는 대략 이렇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동쪽으로 약 이 마일, 일 마일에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가면 감람산 동쪽에 베다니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그곳에는 삼남매 마리아와 마르다, 나사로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오라버니인 나사로가 병에 걸립니다. 그 병은 그냥 뭐 감기 정도가 아니라 이제 목숨이 오가는 그런 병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가정에는 이 오라버니 나사로의 병이 엄청난 큰 문제였고 고난이었습니다. 고난은 어떤 사람들에게 오는 것일까요?
어, 최근에 어, 제 주변에 있었던 일은요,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저를 전도했던 친구가 있습니다. 어, 그 친구는 평생을 되게 어렵게 살아왔어요. 힘들게 살아왔고, 어, 그런데 최근에 어머니가 피부암 선고를 받으시면서 또 오랜 치료를 하면서 이제 치료가 다 끝났습니다. 치료가 끝나고 그 다음 달인 이번 달에 아버지가 위암 말기 선고를 받아서 더 이상 수술할 수 있는 상태도 아니고 지켜봐야 한다, 뭐 이렇게 얼마 남지 않았다, 이런 선고를 받았다고 합니다. 어, 이 마, 이 상황에 놓인 이 친구는 사실 굉장히 착하거든요. 살면서 제가 그렇게 착한 친구는 본 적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착하고 새벽 예배도 드리고 믿음 안에서 정말 남에게 피해 안 주고 살았던 친구인데, 이 친구가 저에게 말을 합니다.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정말 착하게 살려고 노력했고 정말 기도 많이 하려고 노력했고 누군가에게 피해 한번 안 주고 살아왔는데 왜 내 삶에 이렇게 겹겹이 고난이 찾아오는지 정말 모르겠다 하면서 막막하다고, 어, 우울하다고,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고, 어, 그렇게 토로를 하더라고요. 어, 오늘 이 마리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절에 보면 어, 향유를 드렸던 마리아였습니다. 이 향유는 삼백 데나리온의 값어치가 있다고 합니다. 당시 일 데나리온의 값어치는 어, 노동자들이 하루 일하면 받는 품삯이었다고 하는데, 뭐 요즘으로 치면 뭐 십만 원, 뭐 십오만 원 이 정도 될 텐데, 적어도 이 삼백 데나리온은 어, 삼천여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믿음 좋았던 여인입니다. 이것을 보면 너무너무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믿음은 이유 불문하고 누구에게나 찾아, 찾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올 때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대접했던 가정, 이 나사로 가정이었습니다. 고난은 믿음 좋은 이에게도 찾아옵니다. 이렇게 찾아온 고난 앞에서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서 간청합니다. 뭐라고 간청했을까요? 지금 우리 오라버니 나사로가 죽게 생겼으니 빨리 오셔서, 속히 오셔서 이 병을 고쳐주세요. 마리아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았기 때문에, 기적을 행하시는 분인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간절하게 청합니다. 이 간청을 들은 예수님은 이상하게도 바로 베다니로 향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상식대로 생각해보자면 예수님께서 그 간절한 간청을 들었으면, 그 슬픔을 공감하신다면, 그 아픔을 공감하신다면 그 얘기를 듣고 그 간청을 듣고 바로 베다니로 가셔서 나사로 가정에 가셔서 고쳐주시는 게 너무 좋은 그림이고 우리의 상식적인 그런 생각이잖아요.
어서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말씀하시는 게 우리의 상식적으로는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는 가지 않으셨습니다. 육 절에 보면 그렇게 이틀을 그 자리에서 더 유하시다가 이틀이나 더 유하시다가 이틀이나 더 지연하시다가 그제서야 베다니로 향하십니다. 베다니로 가는데 걸린 시간도 꽤 됐겠죠. 그땐 이미 어떻게 됐을까요? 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도착하니까 이미 나사로는 죽어 있었습니다. 무덤에 있은 지 나흘이나 되었고 장례를 치르고 있었고 예루살렘과 그리 멀지 않았던 곳이었기 때문에 조문객들이 오가고 있는 상황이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제서야 오신 예수님을 본 마리아와 마르다는 나사로가 죽고 나서야 오신 예수님을 원망합니다. 진작에 오셨더라면, 우리가 간청할 때 오셨더라면 우리 나사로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거라고요. 예수님은 그 원망을 뒤로하고 돌무덤으로 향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삼십구 절에 돌을 옮겨 놓으라. 마르다가 믿음 없이 말합니다. 죽은 지 나흘이나 돼서 냄새도 납니다. 이 말은 완전히 죽었다는 것임과 죽었다는 것임과 동시에 예수님의 능력을 어느 정도 선을 그어놓고 있는 모습입니다. 죽은 사람은 다시 살 수 없다는 그 상식적인 그 믿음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사십삼 절에 나사로야 나오라. 그때 나사로가 살아나왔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심히 놀랐을 것입니다. 죽은 자가 수족을 배로 동인 채로 살아나왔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가 십일 장 사십사 절까지의 내용인데 이 본문을 그냥 이렇게 무심히 보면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의 기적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충분히 자세히 보게 된다면 엄청난 소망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 본문에 있는 마리아와 마르다의 마음이 너무 잘 이해가 됩니다. 어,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저도 어린 시절부터 질병이라는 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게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니고 저희 부모님 두 분의 질병이었습니다. 그 질병으로 인해서 오는 가난과 다툼, 좌절과 절망 이런 것들 때문에 저의 그 학창 시절은 매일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이 어린 나이에 할 수 있는 게 없었기 때문에 더욱더 기도했던 것 같고 더욱더 주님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기도해도 달라지는 게 없었습니다. 기도해도 기도해도 정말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해도 정말 열심히 찬양하고 예배해도 바뀌지 않는 환경들이었고 오히려 점점 더 심해지고 커져가는 고난들 때문에 지쳐갔습니다. 원망도 참 많이 했습니다. 소망이 없던 시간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저 빨리 슬픔도 눈물도 없다는 저 천국에 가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제 일 집 앨범에 그 당시에 그 마음을 썼던 곡이 있는데 그날이 오면이라는 곡이 있는데요. 이 곡은 빨리 천국에 가고 싶습니다. 빨리 하나님 만나고 싶습니다. 라는 고백을 시편의 그 다윗의 탄원시처럼 써놨던 곡입니다. 그만큼 저에게도 많이 힘들었던 때가 있었기 때문에 이 마리아와 마르다의 마음이 어느 정도 이해가 갑니다. 마리아와 마르다도 내 오빠 나사로가 죽게 생겼으니 좀 살려달라고 정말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간청했습니다. 하지만 들어주지 않으셨고 결국 그들은 원망하는 날이 바로 이날입니다. 그게 제 모습 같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고난으로 인해서 너무 힘든데, 문제로 인해서 너무 힘든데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는 침묵으로 일관하시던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도 그 시기에 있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문제들로 하루하루 한숨 쉬면서 살아간 이들도 있을 것이고, 설령 지금까지는 크고 작은 풍파 하나 없이 무난하게 살아온 분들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살아가면서 언젠가는 고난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강력하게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안에는 소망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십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나사로가 죽게 생겼으니까 빨리 도와주십시오 하는 간청, 간절한 청함 앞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병은, 너의 가난은, 너의 직장 문제는, 너의 환난은, 너의 아픔은, 너의 사업의 문제는, 너의 사람과의 문제는, 너의 근심은, 너의 그 기도 제목은 너희를 죽이게 하고 망하리, 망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바로 결국에 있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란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구절입니다. 예수님이 간절한 부탁을 듣고도 움직이지 않으시면서 바로 베다니로 향하지 않, 않으시면서 하신 말씀은 기다려, 곧 갈게. 곧 가서 내가 지금 당장 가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을, 더 큰 기쁨을 경험하게 해줄게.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더욱더 영광 받으시는 방법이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나사로는 예수님의 그 예언과 그 행하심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문제도 그럴 것입니다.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서 이런 기적을 행하실지 누가 알았을까요? 상상이라도 했을까요? 우리의 문제도 그럴 것입니다. 이 문제를 통해서, 이 고난을 통해서 더 크게 일하실 것입니다.
사십오 절을 보면 이 일을 보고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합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했는데 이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알고 믿었다고 합니다. 엄청난 일이죠. 그리고 하나 더, 예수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십자가 구원 목적에 한 발 더 다가가십니다. 이 사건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정치적인 위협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하고 한 번 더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그 당시에 엄청난 일이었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마리아와 마르다 가정 환난 앞에서 예수님의 기다리심과 예수님의 행하심은 바로 예수님의 큰 그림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문제의 응답이 다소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 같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더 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가정을 사랑하지 않으셔서 더디 가신 것이 아니라 사랑하셔서 더디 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병을 고친, 예수님은 병을 고친 기적 정도가 아니라 죽은 자를 살리신 부활의 기적을 보게 해주셨기 때문이고 그 사건을 통해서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믿는다면 더 이상 문제가 문제로 보이지 않을 줄 믿습니다. 문제가 문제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문제를 통해 일하시고 있다는 믿음이 생겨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대로 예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더 놀라운 방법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은요, 죽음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죽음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가장 큰 기쁨과 영광의 때, 바로 부활의 때가 오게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 가장 큰 영광의 때, 이 가장 큰 기쁨의 때, 부활의 때가 있으려면 그 전에 분명히 죽음의 때가 있어야 합니다. 부활이 있으려면 죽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 죽음의 시간, 그 고난의 시간을 우리와 함께 슬퍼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애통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눈물을 흘리시면서 잠시 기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능히 견뎌내고 결국 부활의 때를 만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예수 믿는 우리들이 이제 문제 앞에서 원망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때론 원망하고 좌절하고 포기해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을 믿고 다시 일어서고 새 소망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도행전 이십 장 칠 절부터 십이 절에 나와 있는 예배 시간에 졸다가 삼 층에서 떨어져 죽은 유두고의 이야기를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유두고는 이 당시에 되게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신분이 굉장히 낮은 노예 계층에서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어, 돌쇠나 뭐 만복이 이런 어, 느낌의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유두고 청년은 하루 종일 육체 노동을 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고 밤늦게까지 예배가 이어진 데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너무 귀한 마음이죠. 그런데 창가에 걸터 앉아 예배를 하다가 이 바울의 그 설교가 계속 길어지니까 졸음이 왔나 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열심히 들으려고 하는데 졸다가 삼 층에서 떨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죽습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예배 중에 사람이 죽은 거예요. 그것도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그 사람에게 고난이 온 겁니다. 어, 말씀을 전하던 바울에게도 환난입니다. 같이 있는 이들에게도 환난이고 그의 가족들이나 이웃들이 그 자리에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 모두에게는 그 상황이 굉장한 비극이고 처참한 현장이고 고난이고 문제였습니다. 축복의 장소가 참사의 장소가 된 것입니다. 떡을 떼며 나누고 말씀을 듣는 그 축복의 현장이 참사의 현장이 된 것입니다. 바울은 그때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떠들지 말라. 사람들이 그 상황에서 떠들고 있었나 봅니다. 이 떠들지 말라의 헬라어는 도루베오인데 이는 무질서에 빠지다, 감정적 동요를 일으키다, 당황하여 소란을 피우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 상황이 굉장히 어수선했다는 거죠. 그 참사의 현장이 굉장히 시끄러웠다는 거죠. 문제 앞에서의 바울은 반응했습니다. 같이 무질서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 동요를 같이 받은 게 아니라 바로 생명이 그에게 있다라고 말하면서 침착했습니다. 문제 앞에서의 반응은 좌절과 곤란함이 아니라 침착함과 소망을 갖는 것이었습니다. 생명이 그에게 있다. 아직 이 생명이 우리 눈에는 죽은 것으로 보이지만 아니다. 생명이 그에게 있다 라고 선포합니다. 다시 살리실 하나님을 기대한 것입니다. 이렇게 문제를 직면, 직면했을 때 문제 앞에서 절망하고 당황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이 그에게 있음을 선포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다렸던 바울의 모습을 우리도 닮아가길 원합니다. 그때 죽었던 유두고가 살아나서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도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나사로를 살리신 하나님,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눈으로 보고 결국엔 우리가 간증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사는 우리는 이미 이긴 싸움을 하는 승리자들입니다. 이미 결과가 정해져 있어요. 이미 이긴 싸움을 하고 있어요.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더욱더 성장시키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드러낸 인생으로 변화시키실 주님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내일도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 땅에 발 딛고 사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승리의 삶 사시길 원합니다. 이미 이긴 싸움 하시는 우리들 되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